좋은 아침입니다. 김철수는 오늘도 아파트 경비실에서 하루를 시작했다. 육십이 세 대기업에서 삼십오 년간 일하다 명예퇴직한 지 육 개월. 연금만으로는 부족한 생활비 때문에 선택한 일이었다. 아저씨, 택배 왔는데 빨리 갖다 줘요. 급해서요. 천이백사 호에 사는 박영민이 경비실 문을 벌컥 열며 말했다. 인사도 없이 마치 하인에게 명령하듯이. 네, 알겠습니다. 철수는 묵묵히 택배를 들고 엘리베이터에 올랐다. 삼십오 년간 수백 명의 직원을 관리했던 그였지만 이제는 이십 대, 삼십 대들에게 반말을 듣는 신세가 되었다. 똑똑똑. 택배 가져다 드렸습니다. 아, 거기 그냥 놔두세요. 바빠서요. 문도 열어주지 않았다. 철수는 택배를 문 앞에 놓고 돌아섰다. 샵샵 철수는 주차장을 점검하고 있었다. 그때 빨간색 스포츠카가 빠른 속도로 들어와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했다. 실례합니다. 여기는 장애인 전용 주차 공간입니다. 철수가 정중히 말하자 차에서 내린 최미경이 선글라스를 벗으며 대꾸했다. 아저씨, 잠깐만 주차하는 건데 뭐가 그렇게 민감해요? 장애인이 어디 있다고요? 규칙입니다. 다른 곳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규칙, 규칙. 아저씨 같은 사람 때문에 사회가 경직되는 거예요. 나중에 옮길게요. 최미경은 철수를 무시하고 지나갔다. 그 순간 휠체어를 탄 할머니가 주차장으로 들어왔다. 장애인 주차구역이 막혀 있어 멀리 돌아가야 했다. 죄송합니다. 할머니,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철수는 최미경을 다시 찾아갔지만 그녀는 바빠서 못 옮기겠다며 일축했다. 샵샵샵 관리소의 냉대. 저녁 여섯 시 철수는 정관리소장에게 하루 있었던 일을 보고했다. 소장님, 장애인 주차구역 무단주차 문제가 심각합니다. 강력한 조치가 필요해요. 김경비원. 자네는 너무 까다로워. 입주민들이 불편해한다는 민원이 들어왔어. 하지만 규칙은 자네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나? 육 개월? 나는 여기서 십 년째야. 입주민들 비위 맞추는 게 우리 일이라고. 정관리소장의 말에 철수는 할 말을 잃었다. 일상. 다음 날부터 철수에 대한 입주민들의 태도는 더욱 노골적이 되었다. 아저씨, 커피 좀 타다 줘요. 쓰레기통이 냄새 나는데 빨리 치워요. 경비 아저씨가 너무 까다로워서 짜증나요. 철수는 묵묵히 견뎠다. 하지만 마음속 깊이 상처가 쌓여가고 있었다. 만남. 그날 저녁 경로당에서 이 할머니가 철수에게 다가왔다. 철수야, 요즘 힘들어 보이는구나. 괜찮습니다. 할머니. 괜찮긴 무슨. 얼굴에 다 써 있어. 나도 여기 산지 이십 년인데. 요즘 젊은 것들 버릇없는 거 다 봐왔어. 이 할머니는 철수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철수야, 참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맞서야 할 때가 있어. 사건 폭언과 모욕. 며칠 후 철수는 박영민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아저씨, 내 차에 흠집 났는데 씨씨티비 확인해봐요. 철수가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 흠집은 이미 있던 것이었다. 하지만 박영민은 믿지 않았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분명 오늘 생긴 거예요. 죄송하지만 씨씨티비에는 당신 같은 늙은이가 뭘 알겠어요? 그냥 경비나 서세요. 박영민의 폭언에 철수는 처음으로 분노를 느꼈다. 삼십오 년간 성실히 일해온 자신을 늙은이라고 부르는 것이 견딜 수 없었다. 발견. 그날 밤 철수는 관리사무소에서 늦게까지 업무를 보고 있었다. 우연히 관리비 장부를 보게 되었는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이상하다. 관리비 수입은 매월 오천만 원인데 지출 내역이 맞지 않네. 철수의 회계 지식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관리소장이 매월 오백만 원씩 빼돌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일 년이면 육천만 원. 이건 횡령이야. 다음 날부터 철수는 조심스럽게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삼십오 년간 회사에서 쌓은 업무 처리 능력이 도움이 되었다. 관리소장이 가짜 영수증을 만들어서 횡령하고 있어. 하지만 혼자서는 어려워. 이 할머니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그녀는 눈빛을 빛냈다. 철수야, 우리 경로당 할머니들을 무시하면 안 돼. 이십 년간 여기 살면서 다 봐온 사람들이야. 결성. 경로당 할머니들은 생각보다 조직적이었다. 박영민 그놈, 우리한테도 항상 건방졌어. 최미경도 마찬가지야. 복도에서 마주쳐도 인사도 안 해. 관리소장은 뻔해. 비싸진 관리비가 어디 갔는지 궁금했어. 할머니들은 각자 맡을 역할을 정했다. 정보 수집, 증거 보관, 외부 연락망까지 완벽한 조직이었다. 샵샵 반격의 시작. 철수는 먼저 작은 것부터 시작했다. 최미경의 불법 주차를 관할구청에 신고한 것이다. 신고합니다. 아파트 내 장애인 주차구역 무단 점유 차량이 있습니다. 며칠 후 최미경의 차에 과태료 고지서가 붙었다. 아저씨, 이거 당신이 신고한 거죠? 저는 모르겠는데요. 아마 다른 입주민이 신고하신 것 같습니다. 철수는 침착하게 대답했다. 대한 대응. 박영민이 또 다시 철수에게 폭언을 했을 때 철수는 이번엔 준비가 되어 있었다. 박 대표님, 죄송하지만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철수가 핸드폰을 보여주자 박영민의 얼굴이 굳었다. 근로기준법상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 발언들이 모두 기록되었습니다. 필요시 노동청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년간 회사에서 일한 철수는 법적 지식도 풍부했다. 비리 폭로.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철수는 수집한 모든 증거를 정리해서 입주민 대표회의에 제출했다. 관리소장의 횡령 의혹에 대한 증거자료입니다. 회의장이 술렁였다. 가짜 영수증, 조작된 장부, 개인 계좌로의 송금 내역까지 모든 것이 명확했다. 폭로. 입주민 대표회의는 발칵 뒤집혔다. 정관리소장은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철수가 준비한 증거 앞에서는 무력했다. 이건, 이건 오해입니다. 오해가 아닙니다. 회계장부와 실제 입출금 내역이 다릅니다. 매월 오백만 원씩 빠져나간 돈은 어디 갔나요? 철수의 질문에 관리소장은 대답할 수 없었다. 샵 경찰 수사. 며칠 후 경찰이 관리사무소에 나타났다. 철수가 신고한 것이었다. 김철수 씨가 신고한 횡령 사건으로 왔습니다. 김 형사가 관리소장을 조사하는 동안 철수는 뿌듯함을 느꼈다. 삼십오 년간 쌓은 경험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태도 변화. 사건이 해결된 후 입주민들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 철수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 아저씨가 아니었다면 계속 당했을 뻔했어요. 앞으로는 더 정중하게 대하겠습니다. 심지어 박영민과 최미경도 찾아와 사과했다. 아저씨, 죄송했습니다. 제가 너무했네요. 격려. 그날 저녁, 이 할머니가 철수를 찾아왔다. 철수야, 정말 잘했어. 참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걸 보여줬구나. 할머니, 덕분입니다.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아니야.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어. 관리소장. 새로 부임한 관리소장은 철수를 구관리소장으로 추천했다. 김철수님의 경험과 능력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철수는 고민 끝에 제안을 받아들였다. 단순한 경비원이 아닌 아파트 운영의 핵심 인물이 된 것이었다. 육 개월 후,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철수는 아파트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 중 하나가 되었다. 입주민들은 그에게 철수 부소장님이라고 부르며 예의를 갖춰 대했다. 안녕하세요, 부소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마다 들려오는 인사말이 철수에게는 가장 큰 보상이었다. 관리소는 투명하게 운영되었고 아파트는 입주민들이 서로 존중하는 공동체가 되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야. 중요한 건 경험과 지혜지. 철수는 경비실에서 일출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김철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가 아닌 존중과 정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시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쌓은 경험과 지혜야말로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젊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세대가 서로 존중하며 함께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김철수의 용기와 지혜가 여러분에게도 힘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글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